새벽 종소리 서진성 목사입니다. 고린도후서 14장 16절 말씀 명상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바울은 오랜 시간 동안 배를 타고 사막을 건너서 유럽과 아시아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신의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천막을 고치는 일을 했고 또 교인들의 헌금으로 도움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에게도 점점 들어가는 나이가 그를 처음 선교를 출발했을 때보다 힘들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의 서신들을 읽다 보면 참 인간적인 고뇌하는 모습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자신이 계시도 받고 거듭남을 경험했음에도 혹여 다른 사람들에게 실컷 복음을 전하고 자신의 삶이 변화되지 못해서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되지나 않을까 고민하면서 자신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라는 고린도전서의 9장의 고백과 12장에서는 눈에서 계속 상피가 짓물러져 벗겨지는 병 때문에 세 번이나 간절하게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너에게 주고 있는 은혜만으로도 충분하고 오히려 그 아픈 눈 때문에 네가 더 온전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렇듯 그가 아무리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부름을 받고 열심히 봉사하는 사도였을지라도 나이는 똑같이 들고 몸은 나이 따라 쇠약해져서 통증이 오는 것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혹여 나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나는 나이도 들지 않고 아프지도 않고 힘든 일도 일어나지 않길 바란다면 내 목적이 이 땅에서 잘 그리고 편하게 사는 것이 초점이 아닌지, 하늘의 목적이 아닌 다른 것에 나의 목적이 있는 건 아닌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오히려 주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 고민과 어려움과 시련과 도전이 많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길이 좁고 평안하지 않을 것이라고 오히려 말씀하십니다. 오늘 내가 마주하게 될 모든 어려움이 나의 믿음과 신념을 흔들지 못하도록, 이런 것들로 사단이 장난치지 못하도록 사도 바울의 고백들을 잊지 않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에게도 나이는 들고 낡아가는 몸뚱이로 아픔이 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고백처럼 낡아가는 세상의 것, 낡아 없어져 버릴 한시적인 것에 말고 오직 하늘의 것에 집중하고 오히려 주께서 주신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크신 당신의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게, 우리의 손으로 만질 수 있게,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아멘.